뉴진스 아이들은 서른 넘은 아저씨가 뉴진스 티셔츠 입고 지구 반대편에서 이렇게 주접 떨고 있는 걸 알까? 이제 에어비앤비로 다시 왔기 때문에 아침은 알아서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제 마켓에서 좀 사왔고 제가 이 버터 한 통 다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한 통 더 샀어요. 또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안 먹어본 호박잼을 한번 사봤습니다. 포도가 좀 들어있네요. 그리고 빵들 삼사백 원 하니까 이렇게 두 개 사가지고, 버터는 진짜 저번 거 하나도 안 버리고 다 먹었어. 엄청 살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여행 왔으니까. 음. 그리고 포르투갈 여행하면서 느낀 건데 생각보다 일반 빵 종류가 굉장히 없습니다. 그걸 파는 베이커리가 거의 없어요. 물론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는데 아무튼 제가 찾은 바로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빵들 거의 다 마켓에서 사야 하는, 아무튼 그렇다. 오늘은 어딜 돌아다닐 거냐면, 짠! 뉴진스의 마스코트 토끼죠? 요거는 참고로 뉴진스 공식 굿즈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 하시면은 여행 기획할 때 뉴진스의 Super Shy라는 곡이 나왔는데 그게 리스본에서 촬영을 했더라고요, 뮤비를. 그래가지고 아, 리스본 가는 김에 그 뉴진스 촬영했던 곳들 돌아다니면 재밌겠다 라는 그 생각을 해가지고 오늘은 뉴진스 촬영했던 곳을 좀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원래 이 티셔츠는 맨 처음 나왔을 때 사고 싶었거든요. 이 토끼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한정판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당근이나 이런 데 돌아다니면서 겨우 구해가지고, 근데 좀 걱정이 되긴 해요. 삼십 넘은 아저씨가 이거 입고 돌아다니는 게 <laughs> 추태처럼 보일까봐 걱정스럽긴 한데, 근데 귀엽죠? 아무튼 이거 입고 돌아다녀보겠습니다. Let's go! 어, 뉴진스 투어 첫 번째 장소는 여기입니다. 그 버스에서 내려서 뉴진스 춤추는 곳인데 그냥 길거리예요. 길거리고 뒤편에는 이제 바다가 쭉 펼쳐져 있고, 그래서 요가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제 이 풀숲에서 그냥 돗자리 깔고 약간 일광욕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고, 역시 포르투갈 컬러감이 있죠. 약간 파스텔 톤의 건물들이 있고, 어쨌든 약간 좁은 빌딩에다가 좁은 발코니, 그런 모습을 보이는 곳입니다.
좀 왔는데 뭐 춤춰야 되나? 뉴진스 춤은 못 추고 노래나 한 소절 띄워드리죠. Super Shy, Super Shy. 여기까지. 뉴진스 아이들은 서른 넘은 아저씨가 뉴진스 티셔츠 입고 지구 반대편에서 이렇게 주접 떨고 있는 걸 알까? 알 리가 없지. 뉴진스 언제나 응원합니다. 혹시나 뉴진스가 볼 수도 있으니까. 안녕 얘들아. 수염난 아저씨야. 어쩌다 보니 이거 티 입고 여기까지 왔단다. 지켜봐 주렴. 뭘 지켜봐 보긴. 안녕. 두 번째는 그렇게 먼 곳은 아니고 아까 찍었던 건 이쪽이고, 그다음에 요 앵글로 한번 찍히는 부분이 나오는데 여기도 뭐 비슷합니다. 뒤에 건물색이 좀 이쁘고, 근데 햇빛 각도가 달라서 그런지 지금 약간 그늘져 있어서 건물 색깔이 안 이쁘긴 한데 잔디밭이 관리 잘 돼 있어가지고 여기도 또 평화롭습니다. 몰라. 이게 다야. Super Shy. 어제 지하철 타면서도 느낀 건데 색감이 너무 이뻐요. 빨간색 의자도 그렇고 저의 초록색 폰트도 그렇고 하늘색, 민트색 외벽도 너무 이뻐요. 리스본 지하철의 풍경입니다. 트램이 오고 있어가지고 사람은 없네요. 메인 도시가 아니라서 그런가? 여기가 이제 뉴진스 투어 두 번째 코스 자르딘 두 토렐? 토렐 정원이라는 곳입니다. 오, 일단 전망이 되게 좋네요. 여기네. 이런 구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픈 시간이랑 close 시간 있는 거 봐서는 관리되고 있는 정원 같아요. 꽃들도 좀 잘 관리돼 있고, 일단 이쪽 방향이 어느 방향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도시가 한눈에 보이네요.
어때요? 똑같죠? 여기입니다. 맥주 같은 걸 사올 걸 그랬네. 심심하네. 근데 그늘도 잘 져 있고 그래가지고 그냥 또 여기서 한참 노가리 까다 가면 될 것 같아요. 약간 그거 같네. 그 비틀즈 애비로드인가? 횡단보도 건너는 사진, 그 횡단보도에서 인증사진 찍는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 이제 좀 아래쪽으로 좀 내려와 보겠습니다. 원래 저기에 물이 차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름에는. 어디냐면은 이쪽인데 원래 여기 물이 가득 차 있어야 되는데 여름 시즌 지나가지고 물이 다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좀 볼품이 조금 없어요. 물 차 있으면 되게 이쁠 것 같은데 구글 사진 보면은 여기에 다 그냥 누워서 태닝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좀 아쉽지만 어, 요거는 요거대로 좀 즐기다 가볼게요. 근데 여기 자체는 그래도 너무 잘 해놓은 것 같네요. 요런 구조나 이런 거 너무 이쁘게 해놓은 것 같아요. 어우, 형님들이 웃통 까고 맥주를 드시고 계시네. 물이 없어서 아쉽다. 색감이 되게 예쁘는데 물이 있을 때. 광합성이나 좀 하다 가겠습니다. 사실 좀 오면서 걱정을 했거든요. 이 뉴진스 티 입고 한국 분들 만나면 좀 창피할 것 같아가지고. 근데 뭐 그냥 외국이니까 좀 대담해져가지고 그냥 온 것도 있는데 기우였네요. 사람이 하나도 없고 심지어 외국인 분들, 현지 분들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뭐 토요일인데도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맘 편히 놀다 갑니다. 다음 갈 곳은 시장인데 거기는 그 리스본 쪽에서도 완전 외곽이어서 저같이 시간 많이 남는 사람이 아니면은 갈 곳이 안 되더라고요. 가는 김에 거기서 뭐 시장 음식 좀 있으면 좀 먹고 그렇게 때우고 뉴진스 투어를 마칠 예정입니다. 지금은 뉴진스 투어 세 번째 스팟인 리스본 시내에서 떨어진 시장을 가고 있거든요. 여기는 완전히 그냥 로컬들이 사는 동네인 것 같아요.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은 베드타운 같은 곳인 것 같아요. 도심보다는. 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메르카도 데 벤피카.
메르카도가 시장이라는 뜻이었으니까 벤피카 시장이라는 거겠죠. 세 번째 투어 시작합니다. 어, 저 중앙에서 춤을 좀 췄던 것 같고, 네, 길거리에서도 좀 췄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세 시에 마감인데 제가 도착하니까 두 시여가지고 살 것 좀 사고 빨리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시장이라서 돔 형태로 된 시장이다, 뭐 그 정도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뭘 사가고 싶어도 제가 여기서 숙소가 너무 멀어가지고 빵이나 좀 간식거리 이런 거나 좀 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키캣 크로상이랑 에스프레소 샷 이렇게 대충 때워보겠습니다. 일단. 어우, 안에 초코가 바깥에도 그렇고. 음, 무슨 맛이냐면 침착맨의 표현을 빌려 이가 다 썩을 것 같은 맛이에요. 그만큼 맛있다. 음, 이게 닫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그런지 사람들이 뭔가 다 닫는 분위기여가지고 뭔가 마음이 급해져요. 빨리 먹고 움직여요. 치즈들도 많이 있고 당연히 정육점도 있고. 뭐 손재된 것 같은데 이렇게 파네요. 턴테이블도 같은 거 있고. 물을 좀 먹고 싶은데 약간 수박 같은 거 없나? 수박 주스. 여기는 근데 좀 이제 상업화가 좀 덜, 덜 돼 있어가지고 수박 주스 같은 거 내려주는 가게 많이 없을 것 같고 과일 자체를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뭘 살 수 있을까 좀 생각했는데 제일 손 안 대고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아까 귤을 하나 본 것 같아가지고 어 이거 자두인가? 자두는 대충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두나 하나 사가야겠다. 많이는 못 사고 일 유로 하나만 좀 먹어야겠다. 일 유로? How many? 원 kilo 원 유로?
Um quilo, um quilo tudo não.
아, 오케이. Just one, one euro.
Um
어야.
어, 이렇게나 많이 준다고?
Um euro.
How, how much? One euro?
Um euro.
네. Obrigado. 일 유로에 이만큼의 자두를 사가지고 갑니다. 그러면은 뉴진스 투어는 여기까지. 끝! 시장 앞에 바로 공원인데 자두가 무겁기도 하고 목이 마르기도 해가지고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안 씻었는데 뭐 괜찮겠죠 뭐. 음, 달아. 원래 이게 과육이 단단했나? 한국 자두랑 좀 다른가? 되게 단단해요 과육이. 아유, 잘 익었다. 빨개가지고. 그러고 보니까 내 돈으로 포르투갈 와서 처음으로 과일 사 먹네. 시장 앞에서의 자두 먹방은 여기까지. 끝. 아, 그리고 이 벤피카 시장에 대한 저의 의견으로는 저처럼 시간이 많이 남거나 혹은 뉴진스의 찐팬이시거나 그러시는 분들은 뭐 와서 구경하는 거 재밌을 것 같은데, 그 외에 리스본 한 뭐 한 삼, 사 일 여행하시는 분들은 어, 굳이 여기까지 오시는 게 좀 수고스러울 것 같다. 굳이 안 와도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왜냐면은 리스본 근처에도 이런 재래시장은 있으니까 거기를 찾아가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집에서 좀 쉬다가 빈티지 쇼핑하러 좀 나왔습니다. 사실 포르투에서 네 개인가 다섯 개 정도 빈티지 샵을 갔는데 다 실패했거든요. 그래서 영상에 쓸 게 없어요. 산 것도 없고. 근데 여기 왔는데 진짜 제대로예요. 눈 돌아가겠어. 이런 레이싱 자켓들이나 폴로, 반팔들, 그리고 이쪽이 웨스턴 자켓들이나 이런 것도 꽤 많고, 여기는 리나 랭글러나 리바이스 옛날 것들 많이 모아놨더라고요. 가죽들도 엄청 많죠. 펜들턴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있어가지고 사실 안 오려고 그랬거든요. 그 포르투에서 너무 실망을 해가지고 아, 여기도 똑같겠지 하고 안 오려고 그랬는데, 어우, 쇼핑 좀 해야겠는데? 좀 빨리 올걸. 다섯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그럼 빨리 좀 쇼핑 좀 해보겠습니다.
뭐 근본인 리나, 랭글러나 리바이스 같은 것들도 다 있습니다. 음, 이것도 이쁘고 이것도 이쁘고. 좀 라이더 자켓 좀 사고 싶어가지고 이게 좀 작다 근데. 어? 내 건데? 뉴진스 토끼티를 입어가지고 너무, 너무 귀여운데? 진짜 미국에서 딱 빈티지스러운 것들만 잘 가져온 것 같아요. 미국 분이신가? 사장님이? 그래도 빈티지 좀 이해가 있으신 분이 좀 들여오시는 것 같은데 막 들여오는 게 아니라 락 티셔츠들도 그렇고 그리고 웨스턴 부츠 같은 것도 되게 많습니다. 요즘 계속 부츠가 좀 땡겼는데 다행히 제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진짜 가지고 싶은 저 페덱스 레이싱 자켓인데 저 오른쪽 것도 그렇고 이백 유로네요. <clears throat> 참아야겠지? 참아야지. 참아야 해. 계속 요즘 락 티셔츠 계속 사고 싶었는데 사실 이 선글라스도 어제 길 가다가 그 커트 코베인 같아가지고 하나 샀거든요. 너무 땡기네. 이게 살짝 쫄 느낌이 있어가지고 패스. 그리고 또 역시 락 티셔츠 롤링스톤즈 찾았는데 뭔가 느낌이 애매하네. 락 chic를 원했는데 약간 목 누른 아저씨가 옷이, 옷 입은 것 같네. 그리고 요거는 웨스턴 셔츠. 요즘 계속 웨스턴 셔츠가 눈에 아른거려가지고 또 랭글러 거여가지고 랭글러도 웨스턴 셔츠 근본이니까 요건 좀 땡기네. 요건 하나 사갈까? Thank you for patiently waiting for me.
Oh, it's
I need to check all of the items in your shop.
you did. Yeah, you took a long time.
Yeah.
You was looking at everything, huh? Oh, you had a good look.
Yeah. Because I need, I don't wanna miss the, any one of them. So actually, I got recommended from some friend who met met in the Porto.
Yeah.
He she recommended this shop and she said that she was so cool of this shop.
Ah, oh, well, that's so nice. Oh my God, that's so nice of her.
Yeah.
Thank you very much. It's so nice. It's so kind of her.
Okay, thank you for
And you have a great weekend and a nice holiday.
Yeah, okay.
And I hope to see you again, huh?
Okay, maybe sure. Bye.
Big kisses. Ciao, ciao. Bye bye.
Yeah, okay, have a nice day.
Thank you.
Yeah. 주인분이 제가 하나밖에 안 샀는데 너무 친절하시고 그래서 진짜 여기 한 시간 넘게 하나하나 진짜 다 본 것 같아요. 왜냐면 아이템들도 다 너무 collecting을 잘해가지고 오늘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시위인지 파티인지 모르겠네. 홍대에서 일단 시위하는 것 같긴 한데 시위를 디제이를 저 고용해서 하네.
경찰차도 엄청 많고. 잘은 모르겠는데 저 문구를 번역해 보니까 뭐 빈 도시에 저항한다 그러니까 막 홈리스나 이런 거에 관한 건가? 아무튼 얘네는 시위를 디제이 불어놓고 한다는 거. 춤추고. 이게 시위다. 이게 포르투갈의 시위다. 네, 더 이상 말려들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빨리 자리를 뜨겠습니다. 집에서 밥해 먹어야지.